안녕하세요. 오늘 딥 다이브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가지고 시작해 볼 텐데요. 특히 하이트진로 종목 코드 00080이죠. 이 투자 분석 보고서들을 좀 깊게 파보겠습니다. 분석 기준 시점 주가는 보니까 18,830원이네요.
네.
이번 딥 다이브 미션은 명확합니다. 국내 주류 시장 절대 강자 하이트진로의 현재 상태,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, 특히 요즘 많이 얘기 나오는 해외 시장 전략의 핵심을 딱 뽑아보는 거죠. 아시다시피 테라, 참이슬 브랜드는 정말 강력한데 최근 실적은 좀 주춤하잖아요. 과연 해외 시장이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핵심만 빠르게 짚어보죠.
네, 맞습니다. 자료들을 보면 흥미로운 부분들이 꽤 많아요. 우선 뭐 참이슬이랑 진로로 소주 시장은 꽉 잡고 있고 또 테라, 켈리로 맥주 시장 공략하는 전략 이게 공존하고 있죠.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그 테슬라 전략, 테라랑 참이슬 묶는 거요. 이게 진짜 의미가 뭘까? 이것도 좀 봐야 하고요. 또 내수 시장은 좀 정체된 느낌인데 2025년 3분기 실적 전망이 생각보다 어두운 이유가 뭔지. 그리고 투자자들이 많이 주목하는 베트남 공장, 이게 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좀 집중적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국내 시장부터 한번 보죠. 소주는 정말 독보적이네요. 참이슬은 말할 것도 없고 진로가 또 MZ세대들한테 제대로 먹혔어요.
그렇죠. 완전 성공했죠.
최근에 제로 슈가 리뉴얼한 것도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것 같고요. 이미 80개국에 수출도 하고 있다니 확실한 캐시 카우는 맞네요.
맞습니다. 현금 창출원이죠.
근데 맥주 쪽은 분위기가 사뭇 다른 것 같아요. 테라가 그래도 선방하고 있다지만 경쟁사인 카스의 벽이 여전히 너무 높은데요. 점유율 싸움이 이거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.
식당이나 주점에서 하이트진로가 소주는 워낙 막강하니까 그 힘을 이용해서 테라 맥주까지 같이 밀어 넣는 거죠. 일종의 채널 lock-in 전략이라고 봐야 합니다.
아하, 소주 때문에 맥주까지 같이 팔리게 만드는.
그렇죠. 경쟁사 입장에서는 아주 까다로운 거예요. 소주 때문에 맥주 시장까지 영향을 받으니까요. 근데 또 다른 측면도 봐야 합니다. 시장 트렌드가 변하고 있다는 점.
트렌드 변화라면 RTD나 저도주 이런 건가요?
네, 맞아요. RTD나 저도주, 또 무알콜 시장이 요즘 엄청 크고 있는데 하이트진로 주력 제품들은 아직 그 흐름에 좀 뭐랄까 발빠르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경쟁사 카스 0.0이 노알콜 시장 1등하는 거랑 비교하면 좀 아쉽죠.
그 말씀 들어보니 결국 이게 실적에도 좀 연결이 되겠네요. 아까 2025년 3분기 전망이 어둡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가요?
네, 증권사들 예측치를 종합해 보면요. 매출은 작년 3분기 대비 뭐 0.3% 증가, 거의 제자리 걸음 수준으로 보고 있어요.
매출은 그대로인데
그런데 영업이익이 문제입니다. 이게 무려 13.8%나 줄어들 걸로 예상이 돼요.
13.8%나요?
어휴, 꽤 큰데요.
네, 아무래도 경기 침체 영향으로 주류 시장 자체가 좀 위축됐고 특히 유흥시장 타격이 큰 것 같고요. 또 맥주 쪽 부진도 영향을 미친 걸로 분석됩니다.
상황이 좀 답답하네요. 그럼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이익을 늘리려면 뭘 봐야 할까요?
크게 두 가지 포인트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째는 이제 마케팅 비용 같은 걸 좀 안정화시키는 비용 통제 노력이고요. 둘째는 계속 얘기 나오는 베트남 공장입니다.
아, 또 베트남 공장. 이게 정말 중요한가 보네요. 단순 생산기지 그 이상인 거죠?
그렇습니다. 2026년 말 가동 목표인데 이게 단순 공장 증설이 아니라 하이트진로의 성장 전략 자체가 내수에서 해외로 넘어가는 어쩌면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
전환점이요?
네, 지금은 소주를 다 국내에서 만들어서 수출하잖아요. 근데 베트남에서 직접 생산하면 뭐 물류비나 이런 비용이 확 줄겠죠. 그렇게 되면 현재 한 11% 정도인 해외 매출 비중도 늘리고 수익성 자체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겁니다.
아, 비용 줄이고 수익성 높이고 해외 매출도 늘리고.
그렇죠. 그러니까 투자 관점에서는 완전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.
게임 체인저라. 이건 흥미로운데요. 그럼 이런 기대랑 우려가 막 섞여 있는데 지금 주가에는 이게 어떻게 반영돼 있다고 봐야 할까요? 테마도 여러 개 겹쳐 있는 것 같고요.
맞습니다. 일단 전통적인 내수 방어주 성격이 있고요. 또 K컬처 확산 덕분에 소주가 세계적으로 뜨면서 수출 성장주 테마도 붙었죠. 뭐 원자재 가격 안정되면 수혜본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건 좀 복합적이고요. 단기적으로는 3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한 18,500원에서 19,200원 이 정도 박스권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예상됩니다. 실적이 예상보다 나쁘면 좀 더 빠질 수 있고 뭐 예상대로 나오면 안도할 수도 있겠죠.
그럼 좀 길게 보면요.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로 보나요?
증권사들 평균은 한 25,500원에서 29,000원 사이 정도로 형성돼 있어요. 근데 이게 좀 갈리는데 베트남 공장 성공 가능성을 얼마나 높게 보느냐에 따라서 좀 보수적으로 보면 24,000원, 긍정적으로 보면 28,000원까지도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.
아, 베트남 공장 기대감이 핵심 변수군요.
네, 중요한 건 많은 분석가들이 현재 주가에는 내수 부진 우려는 어느 정도 반영됐는데 이 해외 성장 기대감은 아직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고 본다는 점이에요.
그렇군요. 수급 쪽도 좀 봐야 할 것 같은데요. 외국인들이 계속 팔았다면서요.
네, 맞아요. 외국인 지분율이 한때 10% 넘었다가 지금 7% 수준까지 꾸준히 내려왔어요. 반면에 기관, 특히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그냥 보유하거나 중립적인 스탠스고요.
외국인들이 많이 팔았는데 그럼 그 외국인이나 기관들 평균 매수 단가는 어느 정도로 추정하나요?
대략 한 19,000원 부근으로 추정들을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주가가 그거보다 낮다는 건 좀 생각해 볼 지점이죠.
확실히 그렇네요. 자, 그럼 이제 리스크랑 기회 요인도 짚어봐야 할 텐데요.
네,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.
자료들에서 거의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가장 큰 리스크는 바로 그 취약한 기업 지배구조 문제입니다.
아, 고질적인 문제죠, 그거.
네, 뭐 배당 예측도 어렵고 주주총회도 좀 형식적이라는 비판이 계속 있었잖아요. 이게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고 장기적으로 보면 투자 매력을 깎아먹는 요소죠.
그 외에 다른 리스크는 없나요?
물론 있죠. 환율이나 원자재 가격 변동성도 늘 리스크고요. 맥주 시장 경쟁은 계속 치열할 거고 또 환경 규제 같은 것도 강화될 수 있고요.
그럼 반대로 기회 요인은 역시 K컬처랑 베트남 공장.
정확합니다. K컬처 붐 타고 소주 인기가 세계적으로 높아지는 게 가장 확실한 기회고요. 이걸 베트남 공장이 성공적으로 뒷받침해주면 엄청난 시너지가 날 수 있겠죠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? 하이트진로. 참이슬 진로라는 강력한 브랜드로 국내 시장에선 안정적인 수익을 내지만 성장은 좀 멈춘 듯한 모습이다.
그렇죠.
맥주 시장 경쟁은 여전히 힘들고 새로운 주류 트렌드에는 조금 뒤처지는 감도 있다. 결국 이 회사의 미래 성장 스토리는 전적으로 베트남 공장을 중심으로 한 해외 시장 공략이 성공하느냐 마느냐 여기에 달렸다고 봐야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당신께서 이 딥 다이브를 통해 딱 기억하셔야 할 핵심이 바로 그거예요. 기업 가치를 볼 때 단순히 현재 실적만 볼 게 아니라 산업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는지, RTD나 K컬처 같은 거요. 경쟁 상황은 어떤지, 또 미래 성장 동력, 그러니까 베트남 공장 같은 거, 잠재력이 얼마나 되는지, 그리고 동시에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리스크, 기업 지배구조 같은 문제는 뭔지, 이걸 다 입체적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. 특히 그 해외 성장 기대감이 현재 주가에 얼마나 반영되어 있는지, 아니면 아직 저평가 상태인지, 이걸 판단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.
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당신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. 분석 보고서들이 계속 지적하는 하이트진로의 이 기업 지배구조 문제. 이게 과연 해외 시장 성장의 발목을 얼마나 잡게 될까요? 투자자들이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감수하고서라도 베트남 공장이 가져올 미래에 베팅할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답이 앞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시는 데 중요한 힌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